시작하겠습니다. 계속 뭐 원쿠션, 투쿠션, 쓰리쿠션 이렇게 맞추는 거를 알려드릴 건데, 오늘은 하얀 수구로 1적구를 쳐서 1, 2, 2공 맞히는 방법, 또 그 다음에 2공을 맞히는 방법, 또 그리고 2공을 맞히는 방법. 그러면서 이제 이 공을 1적구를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2적구 쪽으로 유도 좀 하자 이거죠. 모아치기 좀 하자 이거죠. 뜻은. 그래서 설명을 잠깐 드리면, 수구로 1적구를 두께를 몇 프로를 쳐야지 이 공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올까요? 그런 거를 지금 이해시켜 드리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당점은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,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면 갈수록 약간 당점을 위로 올리셔야 돼.
맞아.
그러면 이 수구로 1적구를 쳐서 1, 2로 얘를 맞춘다면은 8시라면 이 공은 8시고 이 공은 9시고 이 공은 10시라고 보시면 되잖아요.
10시.
그쵸?
맞아요.
그러면서 이제 그때그때마다 여기 있을 때 이렇게 치는 공, 이 공을 빼고 이렇게 요 공을 친다 그러면은 두께가 조금씩은 달라지셔야 된다는 거지. 그렇지 않아요? 김현이? 네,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8시를 두고 이제 한 8, 90% 사이를 칠 거라고요. 예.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다 나오게 찍어주시고. 자, 오늘도 우리 신프로님이 촬영해 주시니까 좀 이쁘게 봐주시고, 그래서 한 80% 치셔도 돼요. 대신 내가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 9시에서 반템만 내리시면 되는 거예요. 요정은. 그래서 요 두 공을 일단 빼고 보여드리면, 아, 이게 맞을 수도 있구나. <laughs> 맞을 수도 있겠어요. 자, 한번 보시면 투쿠션 치는 거예요. 투쿠션. 원쿠션이 아니라 투쿠션. 저 공을 내가 이렇게 쭉 밀어서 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공이 맞고서 저 공이 어느 쪽으로 내려오는지 한번 보세요. 아주 이쁘게 모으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. 근데 자꾸 치시다 보면은 조금 편해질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아까 여기 있었으니까 요번에는 당점을 9시다 주고 또 큐를 내가 이렇게 멀리 이렇게 밀어서 회전적으로 이렇게 맞히는 거예요.
안 나온다, 저쪽.
공 오는 거 한번 보셔.
똑같은 공인데 아까 여기 있었으니까 얘는 이제 상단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. 10시를 주고 상단을 주면서 큐를 이렇게 멀리 이렇게 밀어서 치시면 된다는 거죠. 점점점 공이 이뻐지지 않을까요? 그래서 여기서만 이제 이해만 더 시켜드리면 되는 거예요. 처음에 거 여기서 승으로 일적구를 쳐서 원쿠션, 투쿠션 맞히는데 일적구가 두께를 내가 설정을 잘못했으니까 일적구가 이렇게 내려갔단 말이에요. 그쵸? 짧게. 이쪽이 길게라면 이쪽이 짧게. 자, 그래서 이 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회원님들 안 나오게 찍으셔야지 또.
예, 예, 예.
네.
공 가는 거 좀 보이.
자, 보시면 이제 중심에서 여기서 또 팁은 뭐냐면 여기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하고 쳐보셔. 여기 있는 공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. 이 공을 맞춘다고 생각하고 여기까지 끄시면 안 돼요. 나쁜 방법. <laughs> 이렇게 치는 방법. 그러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. 네. 그래서 지금 이런 공들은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 두께는 일단 두껍게 칠 거니까 절반 이상이면 두꺼운 거 아니에요, 느낌이. 절반 밑으로는 얇은 느낌이고. 근데 당점을 제가 9시를 쓰라고 그랬단 말이에요. 9시. 그리고 한 8, 90% 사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앞으로만 이렇게 쭉 밀어만 주시면은 조금 이뻐져요, 공이. 저절로. 근데 옆으로 끌려고 그러면 이제 이 공을 맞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아, 이 정도면 이쁘잖아요. 그래서 요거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, 그러면 여기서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은 아까 여기 있던 공을 맞췄잖아요. 그럼 얘가 여기 이렇게 맞았다고 쳐요. 공 맞고 one, two 이렇게 맞았어요. 그럼 쭉 이어서 이렇게 가면은 얘도 그렇게 맞출 수 있다라는 거죠. 회전력을 주고 내가 앞으로 이렇게 밀어서, 자 보세요. 이건 뭐예요? 맞으면 3쿠션이잖아요. 그럼 얼마나 좋은 방법이냐 이거죠. 머리를 또 왜 긁으셔?
신기했어요.
신기해서. 아, 감사합니다. 그럼 아까 여기 있었으니까 이제 요쪽에만 두고 또 그 공 당점 어떻게 치면서 가야 된다 했잖아요. 8시, 9시, 10시라고 했으니까 예를 든다면 얘 이만큼 더 와야 되잖아요, 느낌이. 그리고 9시를 주고 내가 이렇게 쭉 밀어서 쳤어요.
또 3쿠션 맞았잖아요. 그러면 아, 왜 또 웃으셔? 네. <laughs> 이 공은 10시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이제 조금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이 공은 여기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하고 치셔야 그나마 3쿠션이 될 수가 있어요. 대신에 당점을 상단으로 올렸기 때문에 조금 가능할 수 있다는 거죠. 상단으로 큐를 내가 이렇게 멀리 밀어서, 아, 이건 못 맞히네. 3쿠션으로.